안녕하세요. 미세먼지 흡착 방정식을 이용하여 강수로 인한 미세먼지 제거에 대해 탐구를 한 충북과학고 강범규, 김규영, 김민상, 박경서입니다. 저희는 빗방울의 기하학적 요인들을 수학적으로 이끌어내보고 이를 유선과 경계층이라는 물리적 개념으로 알아본 후에 최종적으로 도출한 미세먼지 방정식을 T검정 등의 기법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세먼지는 항상 심각한 대기오염의 원인입니다. 그러다 저희는 인공 강수를 통해 미세먼지를 제거하는 기술을 접하게 되었고, 과연 비가 내리면 정말 미세먼지 농도가 감소할까라는 의문점을 갖게 되었습니다. 본격적인 내용 설명에 앞서서 몇 가지 짚고 넘어갈 것들이 있는데요. 먼저 경계층과 유선이라는 개념입니다. 경계층은 유체의 점성 효과에 의해 물체의 표면에 발생하는 유체의 얇은 층을 의미합니다. 비점성 유체의 경우에는 물체를 미끄러지듯 흘러간다고 가정을 하지만 실제 점성의 유동 경우에는 유체와 물체 사이의 마찰 때문에 유체가 물체 표면에 달라붙는 듯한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유체 입자들이 지나가는 자취를 나타낸 곡선으로 유동장 내에서 유체 각 점의 접선 방향과 속도 벡터 방향이 일치하다는 점을 이용해서 유선의 방정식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음의 식과 같은 경우에는 보다 정량적인 탐구를 위해서 빗방울 하나가 낙하할 때 흡착하는 미세먼지량을 빗방울의 낙하 시간, 경계층의 표면적, 그리고 유선으로 이루어진 공간의 부피, 미세먼지 농도 등의 변수를 통해서 표현한 것입니다. 다음은 저희가 탐구 과정에서 가정한 기본 조건들인데요. 빗방울이 구체라는 점, 그리고 일정한 유선과 경계층이 빗방울에서 형성된다는 점 등 다음과 같은 6가지의 기본 가정으로 저희는 탐구를 시작했습니다. 먼저 빗방울의 낙하 거리에 따른 빗방울 직경 증가량을 계산한 탐구 과정입니다. 물방울이 연결되는 부피비를 다음과 같은 부피 변화율을 통해서 표현하였고, 이와 같은 미분 방정식꼴을 이용해서 낙하 거리당 직경 변화량을 유도했습니다. 이 식을 이용해서 일반적으로 1500m 상공에 낙하하는 가랑비와 500m 상공에서 낙하하기 시작하는 소나기에 대해 계산을 하였고, 각각 다음과 같이 이제 가랑비의 경우에는 이제 지름 600마이크로미터, 그 다음에 소나기 같은 경우에는 지름 2mm로 내리는 것을 하여서 탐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에는 빗방울이 미세먼지를 흡착할 수 있는 면적인 경계층의 두께를 유도해 보겠습니다. 유체의 밀도와 동적 점도, 흐르는 거리 등의 변수를 이용한 평판에서의 경계층 두께 공식이 기존에 정립되어 있습니다. 이제 저희는 이를 바탕으로 구형인 빗방울의 경계층 두께 공식을 구해보았는데요. 빗방울의 실제 동점도와 그 다음에 공기에 대한 상대적인 속도인 등간 속도를 대입하고 또 유체가 흐르는 거리를 원주의 절반인 파이 r로 대입을 해서 다음과 같은 식을 얻었습니다. 이제 이 식에 빗방울의 직경인 0.6mm와 2mm인 가랑비와 소나기 두 가지 케이스를 각각 대입하여서 각각의 경계층 두께를 구하였습니다.
빗방울이 떨어지면서 쓸고 지나가는 공기 입자들의 부피 또한 미세먼지 흡착량을 결정하는 요소인데요. 이때 앞서 말한 대로 빗방울이 쓸고 지나가는 실효적 공간이 단순히 빗방울의 직경을 반지름으로 하는 원기둥이 아닌 유선으로 이루어짐에 저희는 주의해야 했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무수히 많은 유선들이 존재하는데요. 저희는 앞서 말씀드렸던 경계층의 개념을 적용함으로써 빗방울들을 지나는 유선들 중에서 빗방울의 경계층과 접하는 유선으로 이루어진 그 체외각 곡면을 빗방울의 실효적 공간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유체의 각점의 접선 방향과 속도 벡터 방향이 일치한다는 유선의 정의에 따라서 3차원 상의 유선 방정식을 유도했고, 이를 이제 구형 물체에 대한 유선의 방정식으로 확장을 했습니다. 이제 이 기본식을 이용해서 유선의 폭을 경계층의 두께와 그 다음에 빗방울의 반지름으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식의 변수들은 다음과 같고, R2는 원점에서부터 임의의 점까지의 변위 벡터를, 그 다음에 R1은 빗방울의 반지름과 경계층의 두께의 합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 식을 정리해보면 D 세제곱을 0으로 근사한 후 약분한 다음에 R2를 양의 무한대로 보내게 되면 경계층의 두께의 제곱이 3 large RD, 즉 경계층의 두께와 빗방울의 반지름에 비례한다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이제 다음으로는 강수와 미세먼지 농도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이제 통계 자료를 바탕으로 과연 강수가 미세먼지 농도를 낮추는 데 효과적인지 그 연관성을 알아보겠습니다. 독립표본 T검정을 사용해 기상청의 일별 강수 여부와 미세먼지 농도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두 변수 사이에 관련성이 존재한다. 즉, 강수가 미세먼지 농도를 낮춘다라는 통념이 통계적으로 옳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그래프는 연간 미세먼지 농도와 시간당 강수량 데이터를 분석하여 관계를 밝힌 그래프입니다. 이 로그 함수 형태의 그래프를 통해 강수량과 미세먼지 농도는 완만한 비례관계를 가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앞서 분석했듯 비가 거세지면 빗방울이 커지기 때문에 흡착효율 감소가 일어나기 때문으로 생각됩니다. 이 추론이 유효한 것인지 확인하기 위해 선행연구 자료를 찾아보았습니다. 본 논문에서는 20mm 이하의 강수량에 대해서 저희의 조사 결과와 비슷한 경향성을 보고하였습니다. 다음과 같은 강수 조건 하에서 저희의 모델이 잘 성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미세먼지 상수를 결정하는 과정을 거치겠습니다. 시간당 강수량이 2mm일 때를 기준으로 앞에서 다음과 같은 과정을 거쳐 K값이 약 9.3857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0승이라는 것을 근사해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까지 얻은 빗방울에 대한 정보를 모두 종합하여 맨 처음 보여드렸던 미세먼지 방정식의 빈칸들을 채우면 다음과 같이 나타납니다. 어떤 공간의 미세먼지 감소량은 빗방울의 수와 빗방울당 흡착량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를 간단히 정리하면 900파이 RDTTK라는 한 줄의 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를 강수 형태에 따라 간단히 나누면 강수량과 현재 미세먼지 농도라는 두 가지 변수로 정의되는 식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식은 미세먼지 농도가 일정하다고 둔 근사식입니다. 따라서 이를 연속적으로 변화하는 미세먼지 농도에 대해서 미분 방정식을 세우면 최종적인 미세먼지 방정식은 다음과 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때 미세먼지는 지수적으로 감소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 모델의 정확도를 정량화하기 위해서 2018년 강수 데이터와 오차율을 다음과 같이 구해보았습니다. 그 결과는 약 35% 정도로 다소 차이는 있으나 경향성을 잘 예측했기에 다양한 기상 변수를 추가로 고려하여 정확도를 높여나갈 것입니다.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경계층의 개념을 사용하여 가설을 세우고 결과적으로 이와 같은 미세먼지 방정식을 유도해냈습니다. 이 식에서는 소나기보다 오래 내리는 가랑비가 미세먼지 감소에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또 미세먼지 방정식은 실생활에서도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다음의 예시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처음 미세먼지 농도랑 시간당 강수량이라는 두 가지 데이터만 있으면 다음과 같은 과정을 통해 나중 미세먼지 농도를 정확하게 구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세운 강수량과 미세먼지 농도 사이 관계식은 인공강우의 물의 양을 조절하거나 기상 예보에 사용하는 등 일반 다양한 곳에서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추후 실험을 통해 이 모델을 좀 더 보완해갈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